가보죠. 마플시너지. 이게 무슨 얘기야? A에서 B까지 변할 때의 fx의 평균 변화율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
평균 변화율은 기울기.
두 점 사이의 기울기, 그러니까 이 직선의 기울기겠죠.
그래, 그렇죠. 예.
이 직선의 기울기와, 그치? C에서의 미분계수 같은 건 이렇게 접선일 때랑 이렇게 접선일 때 아닐까?
그렇죠.
두 개 있잖아. 끝이에요.
저 이렇게 했거든요.
어.
틀렸다 했는데.
답이 2번이 아니라고?
모르겠어요. 딱 맞아요?
맞아요. 너 채점 잘못한 것 같은데? 그렇게 푸는 거 맞아.
그렇죠.
음.
바로 좀 허무하긴 한데 괜찮아요.
자, 얘는 지금 이거부터 가볼까요? 이 두 점 사이의 거리가 a제곱 마이너스 4다, a제곱 마이너스 4라고 얘기를 하는 건
네.
루트 뭐 a-2의 제곱 빼기
예.
fa 빼기 f2의 제곱을 한 게 a제곱 마이너스 4라는 거잖아.
네.
그럼 f'2를 이렇게 표현해도 되지 않을까? a가 2로 갈 때 a-2분의 fa 빼기 f2 이렇게 봐도 되지 않을까?
네. 네.
그럼 양변을 a-2로 나누면 이렇게 쓸 수 있지 않아요? 이렇게 쓸 수 있지 않아?
양변 A 마이너스 B로 나눴어요.
그치? 근데 루트 안에 집어넣으면 제곱으로 들어갈 거야. 오케이? 그래서 limit a가 2로 갈 때로 보내버리면 이건 1이야, 그치? 이게 지금 뭐가 돼? f'2가 되는 거 아니야? 그거에 제곱되는 거 아니야?
네. 어.
은 이거 까면 a 플러스 2가 남으니까 4잖아.
네.
그지? 1 빼기 내가 구할 것의 제곱이 16이야, 그지? 잠깐만. 아, 왜 빼기죠? 더하기지? 미안해. 별 제곱은 15, 별은 루트 15네요. 그, 오케이.
그래서 증가하는 함수라서 플러스로 갔어요.
네.
그래. 또, 또,
435번.
35. 앞에 극한 연속은 괜찮나?
이건 아니,
왜 그건 질문 안 해?
좀 이따 할게요.
미분 먼저 하고 합시다, 그러면. 다 질문해야 돼.
네. 모를 것 같은 건 다 질문할게요.
아니, 풀고 나서 질문하는 거지. 모를 것 같아서가 아니라. 안 풀었어, 앞에다?
아니, 시점은 다 돼 있어요. 다 풀고.
자,
틀린 걸 질문하는.
봅시다. F'1을 물었네요. 잠깐만, 첫 번째. 왜 나 이거 계속 다 질문 받은 것 같지? 오늘 질문한 얘도 그렇고, 409번도 그렇고, 403, 내가 체크를 했는데? 계약하기 전에 이거 질문 받았는데? 첫 번째, 이거 x에다가 1 대입하기로 했었죠. 1 대입해보면 0은 0 빼기 f1이니까 f1은 0이 됐고, 그 다음 한 번 더 f'(x는 x-1분의 x0-1 빼기 fx였고, limit x가 1로 갈 때, limit x가 1로 갈 때, 이거나 연속 함수니까 f'1이랑 똑같고, 이게 지금 x-1 x 플러스 1이니까 죽어서 2가 되고, 요게 f'1이 되고, 맞지? 빼기 f1로 생각할 수 있으니까. 돼?
예.
그러니까 2f'1은 2니까 f'1은 1 아니야? 이거 했는데? 지난주에.
아, 틀려가지고 얘기를 한 건데, 했던 것 같아요.
아니, 그러니까. 그치. 에이, 복습을 안 한 거지, 그러면, 이 사람아. 맞잖아. 듣고 다시 한번 고쳐봤어야지.
아, 답은 1로 적힌.
아까 그럼 그것도 2번이라고 쓴 게 그때 설명을 듣고 나서 2라고 해놓은 거네.
<laughs> 잘 모르겠네.
또,
이거는 색다른 문제일 거예요. 544번.
544?
네. 이건
쭉 뒤로 가네요.
아, 기억이 나. 왜냐면 유분 특기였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지난번에 마무리됐던 거니까, 그지?
네.
이거 우리 어떻게 하기로 했냐면요. F'과 F가 하나의 식에 동시에 있으면,
네. 네.
오케이?
네.
그러면 걔는 빨리 최고차항의 정보부터 짜자 그랬어요.
네.
기억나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놓고 시작하자는 거지. Fx를 ax의 n승 플러스 어쩌고저쩌고로 하면 f'x는 nax의 n-1승 플러스 이렇게를 가자는 거죠.
네.
오케이? 그러니까 놔버리면 얘를 제곱하면 최고차항의 계수는 n제곱 a제곱 x의 2n-2승이, 그죠?
네.
4ax의 n승이랑 같아야 되니까 최고차끼리.
네.
얘랑 얘랑 같으니까 2n-2가 n, n은 2 됐죠?
네.
그 다음에 4a제곱이 4a니까 a는 0 또는 1인데, 오케이? 0일 리는 없잖아요. 최고차항이 계수인데. 그치? 그럼 최고차항이 아닌 게 돼버리니까. 여기까지요? 그러니까 a는 1이었다는 거야. 즉 fx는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야. 맞지? F'x, 어 뭐야? F'x는 2x 플러스 a야. 오케이? 그러면 2x 플러스 a의 제곱과 4x제곱 더하기 4ax 더하기 4b가 같아요. 4x제곱 더하기 4ax 더하기 a제곱은 이게 같다는 얘기니까 지금 a제곱은 4b고 그리고 하나 안 쓴 거 있죠. f1이 몇이었다는 거. 0이었다는 거. A 더하기 b 더하기 1이 0이야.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자, 그러면 얘랑 얘랑 연립할 거예요.
네.
그러면 b 자리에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을 넣으면 a제곱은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4.
네.
A제곱 더하기 4a 더하기 4는 0. a는 마이너스 2. b는 1 됐죠.
네.
끝났네요. F가 뭐라고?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라고. 2 집어넣으면 1이네요. 그죠?
그죠? 오케이? 이렇게 놔버리는 거야. 또
그냥 일단 fx를 ax 제곱 b 플러스
A의 X, AX의 n승.
그렇게 놓고 시작하라고요.
그치. 그 최고차부터 빨리 잡아내자는 거야. 몇 차고 최고차의 계수가 몇인지.
잠시만요. 이거 네. 아, 네. 아니, 그리고 500. 아, 이거는 연습할게요, 연습. 아, 500번 안 했다, 500.
500번? 야, 잠깐만.
500번 했어요.
재현, 여기도 해야 돼?
했어요.
했어?
근데 선생님,
여기도, 아, 여긴 그때 나랑 같이 했지?
예, 그래서 하려고 했는데 그냥 선생님이 해주신 거 보고 하려고 지금 안 했어요.
1등급 문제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거기에 은근히 또 좋은 문제들이 많더라고. 500번은 어디까지 했는데 막혔어? 이거 곱미분 써서 f'x는 구했어?
네. 그건 했어요.
그 다음에 때려 넣으면 될 텐데? 안 되나? 이렇게 돼 있잖아.
네.
그럼 A를 넣으면 지금 A-B, A-C분의 A일 거고, B를 넣으면 얘가 죽을 거니까 B-A, B-C분의 B일 거고,
네.
C를 넣으면 얘가 죽으니까 C-A, C-B분의 1, C일 거고.
네.
맞아? 그 다음에 통분하는 거죠, 뭐. A-B, B-C, C-A로 통분을 하면 A-B 있고 얘 마이너스 형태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A, B-C. 오케이? 마찬가지로 B-C 있고 얘 있으니까 마이너스 B,
아,
C 마이너스 A, 마이너스 C, A 마이너스 B 이렇게 될 거라고. 네? 그러면 A 마이너스 B, B 마이너스 C, C 마이너스 A분의 마이너스 AB 더하기 AC, 마이너스 BC 더하기 BA, 마이너스 CA 플러스 BC인데 A, B, A, B 죽고 AC, AC 죽고 BC, BC 죽으니까 그냥 0인 거죠.
아,
오케이? 돼요?
네.
또? 음.
이게 없는 것 같은데.
질문 없어요? 극한 연속 쪽도 괜찮나? 그때 다 했나? 질문?
다 하진 않았는데,
응.
이제 여기까지 하고 한번 해볼게요.
오케이.